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아주 본질적인 질문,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답을 찾아보려고 합니다. 그 답은요, 아주 오래전 한 엄청난 배신과 그 가운데 임했던 놀라운 계시의 이야기 속에 숨어 있습니다. 자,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됩니다. 인류 역사상 가장 큰 배신이라고 할 만한 그 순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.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법을 받은 지 글쎄요, 얼마 지나지도 않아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숭배하는 정말 최악의 죄를 저지릅니다. 바로 그 순간, 그 배신 앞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으로 자신을 나타내셨을까요? 이 사건은 여러분, 그냥 단순한 실수가 아니었습니다. 하나님과의 약속, 그 언약을 완전히 깨버린 행위였죠. 얼마나 심각했냐면 유대인들은 지금까지도 민족에게 큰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그 안에는 금송아지 죄의 대가가 조금은 포함되어 있다라고 말할 정도라고 합니다.
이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완전히 깨져버렸습니다. 미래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게 됐죠. 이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서 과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? 바로 이 지점이 모든 것의 향방을 가르는 결정적인 순간입니다.
그런데 말이죠. 하나님은 즉각적인 심판 대신 정말 모두가 예상치 못한 행동을 하십니다. 이 엄청난 위기 앞에서 당신 자신의 이름, 그러니까 당신의 진짜 본질이 무엇인지를 직접 선포하기로 결정하신 겁니다.
이것이 바로 그 선포의 내용입니다. 하나님의 직접적인 자기소개인 셈이죠. 자, 여기서 이 말씀의 진짜 의미를 파헤칠 첫 번째 단서가 나옵니다. 바로 누가 이 말을 했느냐는 겁니다.
우리는 종종 이걸 모세가 하나님을 묘사한 기도문 정도로 생각하기 쉬운데요. 그게 아닙니다. 성경은 분명히 말하죠. 모세가 해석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다는 것을요. 바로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이 말씀의 무게와 권위는 차원이 달라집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단서는 바로 그 방법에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그냥 하늘에서 말씀하신 게 아니라 친히 내려오셔서 선포하셨다는 거죠. 이 내려오심이라는 행동 자체가 엄청난 겸손의 표현이고 앞으로 부어주실 은혜가 얼마나 깊고 클지를 암시하는 강력한 신호였습니다.
자, 그럼 이제 그 선포의 내용 자체를 한번 들여다볼까요? 하나님이 직접 밝히신 당신의 이름 속에는요, 정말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. 하나님의 성품들 사이에 존재하는 아주 특별한 비율이 드러나거든요.
한번 보세요. 이 선포에 나오는 여러 성품들을 분석해보면 결과가 정말 압도적입니다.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가 많고 이런 자비와 관련된 속성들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죠. 물론 공의, 즉 죄를 벌하시는 모습도 분명히 언급되지만 그 비율을 보면 자비가 월등하게 정말 비교도 안 될 만큼 우세합니다.
네 번째 단서는 바로 이 선포가 이루어진 타이밍입니다.
이 위대한 자비의 선언이 평화로울 때 주어진 게 아니라는 거죠. 백성들이 역사상 최악의 죄를 저지른 바로 그 직후에 주어졌다는 사실, 바로 이것이 이 자비의 선포를 더욱더 극적이고 강력하게 만드는 겁니다.
성경은 이 차이를 아주 선명하게 보여줍니다. 죄에 대한 벌은 길어야 삼, 사대에 이른다고 하지만 긍휼과 자비는 수천 대에까지 이른다고 선포하죠. 이 숫자의 대비만 봐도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더 기울어져 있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.
자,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. 이 모든 것은 그냥 머리로만 아는 신학 지식이 아니라는 거죠. 그렇다면 모세는 이 놀라운 계시를 듣고 어떻게 반응했을까요?
모세는 그냥 듣고 감탄만 한 게 아니었습니다. 즉시 행동으로 옮겼죠. 그는 바로 그 자리에 엎드려 경배하고 방금 선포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 자비라는 이름을 붙잡고 백성을 위한 용서의 기도로 바꿔버립니다. 이것이야말로 계시를 삶으로 살아내는 믿음의 완벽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죠.
자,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모든 단서들을 하나로 모아봅시다. 이 조각들을 맞추고 나면 우리는 하나님의 가장 근본적인 성품이 무엇인지에 대한 강력하고도 분명한 그림을 보게 됩니다.
이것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 결론입니다. 하나님의 자기 선포는 그분의 가장 깊은 본성, 그분의 첫 번째 반응이 언제나 심판이나 공의가 아닌 압도적인 자비라는 것을 보여줍니다. 그리고 바로 이 자비야말로 우리가 딛고 서 있는 믿음의 가장 단단한 기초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이야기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만약 이것이 하나님의 변치 않는 진짜 이름이자 그분의 영원한 본성이라면 이 자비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이 오늘을 살아가는 당신에게 그리고 나에게 어떤 의미가 될 수 있을까요?